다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사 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십사 장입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삼 절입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우리에게 늘 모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그 가능성들은 언제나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의지를 따라 마음껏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자유를 주셨죠. 창세기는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에덴 동산에 보게 되면 선악과를 먹을 것인지 그렇지 않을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한계가 있죠. 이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지에 대해서 알 수 없다는 한계가 우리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선택하면 그 이후에 어떤 결과가 우리에게 올 것인가에 대한 그런 명확한 미래를 우리가 알 수 없다는 한계가 있죠. 그래서 우리의 미래는 항상 열려져 있습니다. 어떤 가능성에도 열려져 있는 거죠. 그 가능성 앞에 우리들은 불안해하고 때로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할 때 이 선택이 이후에 미칠 영향이 어떨지 우리가 잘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때로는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염려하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미국의 작가인 줄리아 갈레프라는 사람은 그의 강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판단력을 갖는 것과 정확한 예측, 합리적 결정을 내리는 것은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갖느냐에 따라 달려있다. 그러니까 좋은 선택하는 건 좋은 태도에 달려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군인의 태도를 가지면 안 되고 정찰병의 태도를 가져야 한다.
군인의 태도라는 이런 겁니다. 내 편에서 느껴지는 정보와 의견, 그러니까 내가 늘 선호하고 좋아하는 정보와 의견을 보호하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군인의 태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다른 사람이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을 하거나 그게 틀렸다고 이야기를 하면 그거를 방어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게 군인의 태도입니다. 이런 겁니다. 사랑에 푹 빠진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 별로 안 좋아하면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증명해내려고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의견이 틀렸다고 나쁜 정보다라고 그렇게 공격을 하려는 태도를 보인다는 겁니다. 또 논란이 되고 있는 어떤 정책을 지지하는 상황에서 이 정책이 아주 미미하다, 효과가 별로 좋지 않은 정책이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오면 그 결과가 틀렸다는 증거를 찾고자 아주 애를 쓴다는 거예요. 이게 군인의 태도라는 거. 근데 그렇게 해서는 좋은 선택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정찰병의 태도가 필요하다. 정찰병은 그냥 있는 그대로 보는 겁니다. 옳고 그름 따지지 않고 그냥 그대로 보는 거예요. 정찰병의 임무요, 정직하고 정확하게 자신이 본 것을 전달하는 거예요. 불편하기도 하죠. 때로는 불편하기도 하고 즐겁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상황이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지만 있는 그대로 전해야 되는 게 정찰병이죠. 꾸며서는 안 되는 겁니다. 좋은 선택을 하려면 이 정찰병의 태도로 그렇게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봐야 될 게 뭐냐면 이런 거란 겁니다. 내가 선호하는 정보나 의견이 뭔가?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정보나 의견이 뭔가? 내가 바라는 결론이 뭔가? 내가 어떤 상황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천천히 살펴봐야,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어떤 선택을 내려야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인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자유를 빼앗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한 구절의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모든 선택의 자유를 넘겨주시는 그런 구절이 나옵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선택이라는 겁니다. 너희 앞에 복도 있고 저주도 있다. 선택은 너희들에게 달려있다는 말씀이에요. 강요하지 않으셨어요. 너희들이 복도 선택할 수 있고 저주도 선택할 수 있다. 그런데 답을 아는 선택이죠. 이미 답이 정해져 있어요. 수차례 끊임없이 신명기를 통해서 무엇이 복을 받는 선택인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명확합니다, 여러분. 그죠? 뭐가 복을 받는 선택인지 저주를 받는 선택인지가 아주 명백하게 나와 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게 있어요. 그럼에도 놀라운 건 이 답이 정해져 있는 선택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선택을 한다는 게 더 놀라운 거예요. 분명히 명백하게 이렇게 정답이 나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보세요. 다른 신을 찾고 우상을 찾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이 좋은 선택을 다 버리고 저주를 받는 선택을 향해서 그들이 나아가는 장면이 성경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스라엘은 그렇게 엉뚱한 이 좋은 선택을 놔두고 엉뚱한 선택을 해서 늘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그런 일들을 반복해서 경험한 것일까요? 먼저는 그들의 상황 때문이었죠. 다신론적인 상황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그들이 나온 애굽, 애굽은요 모든 신들의 땅이에요. 모든 것들이 다 신인 거예요. 그들이 들어간 가나안 땅 역시도 수많은 신들이 이미 존재하고 있는 그런 땅이에요. 그들의 생각 속에 하나님은 광야의 신이고 바알과 아세리야말로, 아세라야말로 이 가나안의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신이라고 하는 마음이 그들에게 들 법도 했던 것입니다. 그죠? 이스라엘이 야훼 하나님도 여러 신들 중에 한 하나의 신 정도로 여겨질 수 있었던 것이죠. 광야 사십 년이요, 그 때를 빼는 시간이었어요. 그렇게 잘못된 그들의 생각을 바꾸는 시간이셨다고요. 애굽의 그 모든 신들보다 더 뛰어나신 하나님, 그리고 이제 앞으로 가나안에 들어갈 그 땅에도 없는 온 세상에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광야의 사십 년의 시간을 통해서 그들에게 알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성경 보세요. 신명기를 계속 보시면요, 그걸 강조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다. 한 분 하나님. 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끊임없이 말씀하는 거죠. 두 번째는 그들 안에 도사리고 있는 정욕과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이 바알과 아세라가 훨씬 더 사람들의 마음에 그 본성에 합한 거예요. 쾌락을 추구하고 탐욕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이 다산과 풍요의 신인 바알과 아세라의 모습과 그 제사는 더 매력적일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런 상황들을 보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을 두고 끊임없이 다른 것을 기웃거렸던 거예요. 오늘의 상황이 달라졌을까요, 여러분? 아니요. 훨씬 더 많은 신들이 우리의 주변에 있지 않습니까? 보이는 신들과 보이지 않는 신들이 우리가 사는 세상에 훨씬 더 우리의 주변에 가득합니다. 날마다 그 신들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 안에 존재하는 정욕과 탐욕을 자극해서 우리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세상입니다. 그렇게 세상을 선택하는 게 더 좋아 보이고 즐거워 보이고 합리적이어 보이기까지 해요. 두꺼운 성경책 붙들고 있는 게 왠지 뒤떨어져 보이고 고리타분하게 여겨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선택하기를 주저하게 하고 꺼려지게 해요. 근데 놀라운 건 그럼에도 이쪽도 포기할 수 없어서 마치 보험처럼 우리의 신앙을 걸어두고 있는 거예요. 보험신앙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나 신명기는 우리에게 말씀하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여기도 기웃거리고 저기도 기웃거리고 그리고 하나님 편에도 서봤다가 바알 앞에도 서봤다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전심으로 내 마음과 뜻을 오직 하나님께 두고 그렇게 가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적당히 보험을 들어준 정도의 그런 신앙을 가리켜 마음과 뜻을 다하는 신앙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강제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억압하고 강제해서 우리를 그렇게 끌어가지 않으세요. 다만 우리들이 스스로 선택하기를 기다리고 바라시는 거예요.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오신 주님처럼 주님의 기쁨이 되는 선택이 우리의 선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오늘도 수많은 신들에 둘러싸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의 쾌락과 탐욕을 더욱더 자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그때보다 하나님, 지금이 더 많은 신들이 우리의 주변에 가득하고 더 많은 탐욕과 쾌락의 거리들이 우리를 유혹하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기다리십니다. 내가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다. 우리를 강제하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억압하지도 않으시면서 우리 스스로 우리의 의지를 따라 축복을 선택하기를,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기를 오늘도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른 신을 선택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다른 쾌락과 즐거움들을 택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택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전적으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신앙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적당히 하나님 보험을 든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이곳저곳에 발을 딛고 서 있는 그러한 신앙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전적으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드리는, 우리의 삶을 드리는 그런 신앙이 우리의 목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주님께서 늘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들로 살아가는 우리의 교우들이 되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조금 더 생각하게 하시고 조금 더 우리가 지혜를 얻게 하셔서 무엇을 선택해야 할 것인지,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 것인지를 잘 알 수 있는 분별력과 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것이 복된 선택인지 하나님 우리가 분별하고 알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택이 곧 복된 선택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의 삶에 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우리 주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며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우리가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 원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다시 한번 찬양하며 즐거워하며 그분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복된 날로 이 날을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을 열어 그 주님을 증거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에게 하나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과 뜻을 모아 하나님 그렇게 누군가에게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씨가 참 많이 춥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을 강건하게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건강 잃지 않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육신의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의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언제나 총명한 가운데 똑똑한 정신으로 이 땅을 건강하게 살아가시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강건함 가운데 그리고 맑은 정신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시도록 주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교우들의 사업장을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잘 되게 하시옵소서. 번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때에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셔서 번성하는 은혜, 잘 되는 은혜가 우리 교우분들의 사업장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더 흥왕하게 하여 주옵시고 부흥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사업장과 일터가 잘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가 또한 더욱더 부흥하는 은혜와 축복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주님께서 가정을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 자녀들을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건강하게 하시고 각자의 맡은 바 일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학업을 준비하는 자녀에게는 지혜와 총명함을 더해 주옵시고 직장을 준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만남을 준비하는 이들에게는 좋은 만남을 통하여 귀한 가정을 이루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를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고 새벽을 깨우고 예배할 때마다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안에 감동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통하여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의 교우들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와 축복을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가 축복의 동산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방주가 되어지는 복된 우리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지켜주시고 수술을 받고 회복의 시간을 갖고 있는 분들도 있고, 또 아버지 여러 치료를 받고 회복하고 있는 분도 있고, 또 아버지 치료하는 가운데 계시는 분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상처가 속히 회복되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드리오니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나라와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민족과 온 세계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